예. 예, 민족 화엔 고지 주디엔 민족 하완. 어이구, 이 시설이 정말 제가 얼마 전에 그 신라 호텔에서 그게 뭐 뷔페 음식을 먹고 그랬는데 여기 로비가 그 신라 호텔 로비보다도 더 멋지게 잘 해놨어요. 이제 뭐 중국 사람들 이 실력이라는 게 그 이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. 이 훈춘이라 그러면 제가 한 20몇 년 전에 왔을 때는 완전히 농촌이었습니다. 완전히 깡촌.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변했어요. 여기 변방이라고 그래서 러시아하고 그 북한하고 중국하고 방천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 물이 3개국에서 나오는 물을 이렇게 같이 합치는 그 이제 그런 곳인데, 이게 지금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QR 코드를 충댄스, 꽁, 이거 지금 이거 충전기를 이렇게, 예, 대고 해서 아마 이것도 이 돈을 내는 모양이지?
충전기 QR코드 대고. 예, 맞습니다.
아, 여기 요즘에 여기 전부 여기 QR 코드로 결제를 하는 페이 방식으로 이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페이를 깔아가지고 이 QR 코드만 찍기만 하면은 이제 결제가 되는 카드, 여기는 카드 쓸 줄 몰라요. 근데 여기 이렇게 이거 해가지고 내가 그랬잖아. 호텔을 오래 하면은 내가 호텔을 해서 17년간 적자 봤다고 그랬잖아. 이게 낭비 아니야. 이게 이렇게 이거 잘 해놓고 이게 손님이 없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겠니? 안 그래? 그래서 이거 호텔을 빛 좋은 개살구라고 그래. 빛 좋은 개살구. 나도 그 제주도에서 20여 년 전에 26년 됐구나. 그 호텔, 관광 호텔을 하면서, 야, 이게 뭐 바쁘긴 더럽게 바쁜데 맨날 이 적자만 나는 거야.